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좋은 주일을 우리에게 주시고 기도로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말씀 따라 이 길로 나가는 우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칠십삼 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고요한 바다로 저 천국 향할 때 주 내게 순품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큰 물결이 일어나 나 쉬지 못하나 이 풍랑으로 인하여 더 빨리 갑니다. 내 걱정 근심을 쉬었게 하시고 내 주여 어두운 영혼을 곧 밝게 하소서. 이 세상 고락한 주 뜻을 본받고 내 몸이 의지 없을 때 큰 믿음 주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에 비유로 이르시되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같이 읽겠습니다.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은 무화과나무 비유라고 되어 있습니다만 어, 등장하는 것은 무화과나무와 다른 모든 나무입니다. 그러니 뭐 굳이 무화과나무라고 붙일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싹이 나는 것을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연히 아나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식물이 자라기 시작하면 그것은 봄이라는 것을 의미하고 또 그 말은 곧 여름이 가까웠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삼십일 절에 보시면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 알라. 어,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징조들을 보게 되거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알아차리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징조를 이렇게 계속 언급하시면서도 그것이 언제인지에 대하여서는 전혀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알려주시지 않기 위해서 그리 하셨다기보다는 그 때를 아는 것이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재림과 심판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완성에 대한 것은 때를 미리 안다고 해서 맞추어 준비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차피 우리의 인생은 완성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합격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인하여 판단받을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의 믿음이 유지될 수 있도록 경각심을 가져야 할 것에 대하여서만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동안 많은 이단과 사이비들이 종말의 때를 알기 위하여 나름대로 성경 해석에 몰두하였고 그들 나름대로 재림의 시간에 대한 답도 가지며 준비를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같이 재림에 대한 그들의 주장은 모두 틀려버렸고 오히려 이 일들로 인하여 신앙의 왜곡만 일어났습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들이 먼저 종말의 때를 알았다고 말했고 그들 나름대로 종말에 대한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러면 종말이 지연되더라도 그들의 준비 상태가 종말의 때를 모르는 사람들보다는 더 완성도가 높아야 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은 그것과는 전혀 반대였습니다. 완성도가 높아지기는커녕 방향성이 틀려져 버린 것입니다. 그것은 다시 오실 주님에 대한 기본적인 대처 자세가 잘못되었다는 뜻입니다.
징조는 징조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이런 징조가 보일 때마다 주님의 말씀을 떠올리며 우리가 어떤 자세로 준비되어 있는가만 점검할 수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징조는 사실상 이천 년 동안 계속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평소에 신앙적인 것밖에 없습니다. 삼십이 절 보십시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이 구절이 참 문제의 구절입니다. 이것 때문에 종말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생각했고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도 그렇게 받아들이면서 임박한 종말 사상을 가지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본문에서의 이 세대는 예루살렘 멸망을 경험하게 될 세대를 뜻합니다. 그들이 죽기 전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징조들이 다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그들의 세대에서 완전히 종말이 올 것이다 라는 의미는 아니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종말에 관한 하나님의 시간, 징조라는 것들은 뭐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이루어지는 사건이지만 종말 그 자체에 대한 하나님의 시간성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치와 동일하다라고 우리가 단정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우리가 시간의 주권자가 아니지 않습니까? 시간의 의미는 우리가 뭐 시계 켜놓고 시계에서 시간이 딱딱딱 넘어가는 거 보면서 이렇게 보지만 사실 이건 우리가 정해놓은 약속이죠. 사실상 시간은 흐른다라는 것 이외의 의미는 전혀 부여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시간의 주권 개념은 오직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이게 우리가 보기에는 엿가락처럼 늘어나고 아니면 뭐 압축기에서 줄여놓은 것처럼 바짝 줄어버려도 할 말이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한 세대라는 말조차도 예루살렘에 있는 그 사람들 지금 당장 멸망을 맛볼 그럴 세대이기도 하겠지만 인류 전체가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한 세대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있어서의 시간의 약속과 하나님의 시간이 동일하다라고 단정할 수 없어서 이 말씀을 의미상으로 받아들여야 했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던 것이고, 지금도 사람들은 막연한 종말에 대한 불안함은 가지고 있지만 실제로 준비는 하지 않는, 마치 공부하기 싫어하는 학생이 시험 날짜 다가오는 것을 두려워하기만 하지 거기에 맞추어서 뭘 하지는 않는 것과 비슷한 양상을 우리 인류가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 날과 때를 위해서 믿음으로 준비되어 있는지를 매일 살피는 것밖에 없습니다. 삼십삼 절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주의 말씀은 언제나 영원하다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여전히 우리에게 들려지고 있기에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하며 준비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언제든지 준비되어 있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준비되어 있다라는 말은 늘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살아간다라는 뜻이지, 우리의 삶이 완벽하다, 뭐 그까지는 아니더라도 완성도가 매우 높다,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여러분, 신앙으로 살아간다고 해서 물론 하나님을 믿지 않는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반듯한 삶을 살아가고 마음의 성품도 순화가 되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본성적인 문제들이 완전히 우리에게서 사라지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오히려 우리는 그 부분으로 인하여 오히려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준비는 믿음밖에 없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고 매 순간순간 하나님을 의식하지 못하는 장면들이 보여질 때마다 잊지 않고 하나님을 찾으면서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 일상이 쌓이면 우리가 신앙의 삶을 일평생 살아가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 주셔서 주님 오실 그날을 믿음으로 준비하며 살아가도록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많은 날들 중에 하나임을 압니다. 이 하루도 믿음으로 살게 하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귀하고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